와! 야, 이거 씨, 졸라 개새끼야! 아! 아! 씨발! 예전에 나무 귀신 여기 이렇게 있었는데, 아, 나무 귀신이란다. 아, 그 나무 <laughs> 하지 말라고. 아, 근데 아무튼 내가 하고 싶었던 말이 뭐였냐면, 여기 여기 나무 나무에 막 아, 그리고 내가 저번에 했잖아.
어, 그래, 환영한다. 잘 보아라. 무언가 배울 게 있을 테니.
아, 아, 무서워. 아, 아, 그러니까 감사합니다. 아씨, 아, 나 던질 뻔했어 이거.
어디 나갔는데 지금?
아, 아, 자꾸 스스로 놀려, 막.
아, 뭔 소리야 지금.
아, 귀신 진짜.
아, 요즘 세상 귀신이 어딨어. 귀신 같은 소리 하네.
나도 쪽팔린 거 아는데 무서워.
어딘데?
아,
어휴, 가지가지 한다, 가지가지.
아,
가지가지 한다. 뭐하냐, 너.
엄마, 내려와줘.
뭐가 왜?
아,
너 어딘데?
아래라고.
그 아래가 어디냐고, 아래.
아, 나 공포게임 하다가 와서 더 무섭단 말이야.
어디 갔는데, 너? 아유, 뭐가 무서워. 아유,
음.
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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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참 다 깨우고 있네. 겨우 잠들었는데.
엄마 빨리 내려와.
This is your last fucking chance.
Last fucking chance?
Show yourself.
아, 나 퍼킹만 안 붙였어도 나갔는데. 더 이상 못 참아. 어, 아저씨 같이 가요. 같이. 저도 저도요. 저도 화장실 갈래요. 아저씨, 제가 이 열쇠 가져갈게요. 이제부터 이 열쇠는 제 겁니다. 도, 도, 망가, 망가 야해.